안녕하십니까. 세영 야생산삼 농장입니다. 오늘이 벌써 삼월 이십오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앞전 방송에도 이야기했듯이 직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일부 낙엽을 치우고 일부 이렇게 에, 앙을 이렇게 에, 연장을 가지고 와서 에, 직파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우리가 이, 이 파종을 할 때 모판에 심는 것과 직파를 하는 것으로 봐주시면 두 종류의 에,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직파하는 모습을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여러분들이 저 밑으로 해서 경사도가 약 한 십팔 센티미터, 십팔 정도로 이렇게 에, 경사가 진 곳입니다. 그래서 에, 이곳에는 사실은 모판을 만들어도 이래 대각선으로 모판을 만들어도 되지만은, 중앙에 배수를 파서 만들어도 되지만은, 에, 이런 경우에는 워낙 부엽토층이 좋기 때문에 에, 이곳에 이렇게 이, 이 화전민들이 서는 이 깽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요렇게 갈비 끓는 요렇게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째핏한 것이 아니고 어, 이것으로 갈비를 끓으면은 나무 뿌리도 이렇게 걸리면은 떨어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연장인데, 이 연장이 이 사람의 연장이 일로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도 나이가 많은데 이런 연장은 꼭 이 산양삼 하시는 분들이나 이 우리 귀농귀촌 하셔가지고 이렇게 <laughs> 일하시는 분들, 물론 삽은 배수로가 있을 때 삽이 필요한 것이고, 요 두 개만 하면은 <laughs> 막 그런 대로 다 해결이 됩니다. 요것으로서는 저렇게 예, 갈비를 이렇게 끌고, 또 요것은 이렇게 복토를 하는데, 예, 나무 뿌리도 앵간한 것은 다 절단이 돼 버립니다. 예, 그래서 이 동네에 이 농촌에 대장간에 가 보시면은 어, 이런 깽이를 있습니다. 넓은 것도 있고 좀 이렇게 두꺼운 것도 있고, 정말 옛날에 하전민들이 이 산에 이렇게 개간을 할 때 이 서는 연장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고 대장간에 가시면은 어, 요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정말로 땅도 잘 파여지고 좋은 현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예, 이 <clears throat> 약간 경사진 곳에 이렇게 생땅을 파서 깊게도 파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직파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직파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면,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러 모판을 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다지, 어, 많이 이렇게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워낙 이 땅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알지만은 까만색입니다. 그래서 이 지구가 생겼을 때 이 수목이 넘어지고 썩어서 낙엽이 이렇게 쌓여 이렇게 부엽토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산 정상에 가까운 곳인데 이렇게 비가 많이 와도, 어, 이 산에 이렇게 높이가 높지 않기 때문에 많은 빗물이 이곳으로 흘러내리지 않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저희 산이 약 한 육백오십인데 이 산이 바로 여기가 바로 절벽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옛날에 에, 이곳에는 화전민들이 농사를 짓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백 년에 가까운 또 이 소나무도 이곳에서는 뽑혀버리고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간이 날 때 큰 전기톱을 가져와야만이 이 제거를 할 수가 있고, 얼마 전 어제도 우리 경산에 계시는 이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장가지는 다 이렇게 잣나무들은 다 이렇게 잘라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 며칠 전에도 또 우리 또 둔내에 계시는 또 우리 선생님이 또 오셔가지고 또 도와주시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직파하는 이 모습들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삼시도 작년 제가, 어, 삼월 삼십일 날 이 냉장고에 그냥 냉장고에 두었던 이 씨들이 촉이 나왔는데, 오늘이 이십오일이니까 아직까지 촉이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산삼 보, 어, 씨를 보시면은 요렇게 중간에 잘라져 있을 것입니다. 예. 거기에서 조금 있으면은 한 열흘 안에 요게 요렇게 보면은, 음, 하얗게 촉이 올라올 것입니다. 요때 파종을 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촉이 너무 많이 나오면은 이 심고 이렇게 흙을 덮을 때 이 상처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요때가 가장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여러분들이 개갑을 한 것입니다. 예, 산삼씨입니다. 그래서 인삼씨보다는 조금 이 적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뿌리고, 토양이 엄청 좋은 곳이기 때문에 이 몇 번이고 이 여러 번 이렇게 재탕을 <laughs> 하셔도 되는 땅들입니다. 정말 이 하늘이 내려준 정말 이 부여토층이 좋은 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려 주시고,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흙을 이렇게 덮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흙이 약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되도록, 예, 이렇게 쭉 쭉 이렇게 낙엽이 있으면은 <laughs> 치워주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낙엽이 계속 이렇게 흘러 들어오고 있는데 이 낙엽이 있으면은 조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예, 요렇게 여러분 잘 보셨죠? 그래 하고 이 직파를 하는 곳에는 지금 여기서 연장으로 이렇게 깽이로 이렇게 납작한 깽이로 어, 땅을 이렇게 약간의 복토를 하고, 경사진 곳에는 직파를 하는 곳에는 여기 생땅보다도 약 한 삼십 센티미터는 그냥 생땅을 두셔야 합니다. 예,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곳은 뚝을 만드는 곳이 아니고 자연히 비가 오더라도 흘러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생땅을 어, 복토하지 않는 땅을 그대로 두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갑자기 비가 많이 오더라도 이 땅을 전체적으로 다 디벼서는 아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종을 하고 난 이게 땅은 한 삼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는 생땅을 그대로 두시고 다시 이곳에다가 다시 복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이야기를 하면은 약간 경사진 곳에 생땅을 두고 계단식으로 이렇게, 에, 땅을 이렇게 복토를 하셔서 씨를 뿌리면은 그것이 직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어, 한 오 년 동안만 자라면은 정말 그 상품 가치가 충분히 있고 또 이곳에서 많은 씨를 수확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 어, 일반 뚝으로 모판을 만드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직파하는 모습은 이렇게 경사도가 있는 곳에 땅만 이렇게 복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에, 흙을 이렇게 덮어만 주면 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 아마 우리 그 저 산내에 계시는 우리 이 선생님이 제가 농사를 잘 짓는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삼을 그렇게 잘 키우느냐고 그러니까, 종자가 좋은 종자고 토양이 좋고 산을 좋은 산을 구했기 때문에 농사를 잘 짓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그거는 맞습니다. 그러나 저도 이번 농사를 지어본 적은 없었지만은 이곳에 들어와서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이렇게 한 곳에만 집중을 하다가 이렇게 실패도 해보고 또 경험을 어, 여러분들한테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잘 보셨죠? 예, 이 땅은 작년에, 작년 봄과 가을에 이 잔, 이렇게 잔풀들을 다 제거했는 땅입니다. 그래서 예정지를 만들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지만은 이런 곳에는 정말 구하기도 어려운 땅입니다. 정말 이렇게 어, 마사와 이 부엽토청이 아주 잘 혼합이 되어서 정말 너무 좋은 땅입니다. 이런 곳에서 삼을 심으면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시파종을 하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복토로 한 땅들이 제일 있지만은 저 밑으로 다지지 않는 땅은 생땅은 그대로 두셔야 되는 것입니다. 전원이 다 복토로 해서 하시면은 만일 큰 비들이 오고 폭우가 오고 국기성 폭우가 오고 긴 장마에는 이 부드러운 흙들이 다 쓸어 밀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생땅을 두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잘 아시겠죠? 일부는 이렇게 복토로 해가지고 이렇게 흙을 이렇게 덮어주고, 여기에 있는 이 생땅들은 그대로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가지고 땅을 그대로, 생땅은 그대로 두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야만이 큰 비들이 왔을 때 긴 장마에 어떤 국지성 호우나 갑작스럽게 많은 비들이 와도 전체적으로 이 땅을 다 밑으로 흘러 내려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충분하게 이해를 하셨죠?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직파하는 것은 그대로 삼이 자랄 때까지 그대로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혹 이렇게 씨가 이렇게 소물게 박혀 있는 것은 가끔 시간이 날 때 여러 개의 삼들이 모여 있는 곳은 봄에 이렇게 새싹이 나와, 어, 순이 나왔어도 지상부가 나왔어도 바로 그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 심어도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직파인 것입니다. 어, 또 시간이 내일 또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또 파종을 하는 곳, 또 그래서 금년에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약속했듯이 한번 인삼처럼 뭐 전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모판에 한번 긴 장마가 삼 년에 걸쳐서 왔기 때문에 한번 비가림을 한번 인삼포처럼 이 천막을 쳐서 비를 맞지 않게끔 한번 실험포를 한번 해볼 계산입니다. 올해도 어떻게 날씨가 또 장마가 삼 년에 걸쳐서 왔고 또 올해 또 올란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그렇게 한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싶어서 제가 한번 실험을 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예, 실을 가져가시고 이렇게 예, 비가림을 하지 않고 심어서 새순이 나왔을 때 예, 많이 사멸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어, 오늘이 삼월 이십오일이고 지금 상당히 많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때가 가장 삼월에서부터 이 사, 오월 초까지 이곳에서는 강원도에는 봄이 되면은 상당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산불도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 조심하시고 항상 산불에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산행 시에는. 자, 그리고 자, 이 지금 여러분들이 이곳은 이곳 옆으로 오른쪽으로는 이 소나무가 지금 넘어진 이곳으로는 어, 이 절반으로 해서 이곳에는 에, 삼 년과 사 년이 되는 삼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매번 이야기를 했지만은 어, 지금은 요 정도의 낙엽을 제가 항상 어린 삼밭에는 낙엽을 많이 치워주라고 했는데 요 정도에는 해동이 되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 정도는 충분하게 에, 이 삼들이 새순이 낙엽을 차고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 가지 같은 것만 지어주고 이런 곳에는 그대로 낙엽을 이 정도 두께에는 에, 낙엽을 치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이 계곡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낙엽이 떨어져서 바람이 불고 그러니까 낮은 지역으로 낙엽이 많이 쌓여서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의 낙엽이 있으면은 절대적으로 그 삼들은 햇빛을 보기 위해서 막 올라오다가 보면은 삼대가 이렇게 꺾이, 에서자를 꺾이면서 하얗게 올라와서 이 보면은 봄에 이 오월이 넘어서면은 이 삼대들이 이렇게 힘이 없어서 이 쭉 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어, 이 낙엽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고 그러면은 이것도 이렇게 많은 비가 오면은 괜찮지만은 비가 오지 않을, 뭐 우리가 기후, 기후는 어떻게 알 수가 없는데, 만일 장마가 오지 않고 가뭄이 왔을 때는 이 낙엽을 전원을 치워주다가 보면은 땅이 빨리, 포피가 빨리 메말라서 안 좋은 현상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낙엽은 있어주는 것은 괜찮은데, 어린 삼에서 정말 어, 낙엽이 많이 쌓여 있는 곳은 해동과 동시에 어느 정도는 낙엽을, 모판 같은 경우에는 낙엽을 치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장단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겨울에도 또 이 낙엽이 많이 쌓여 있으면 보온 역할로 해주고, 또 이래 가뭄 때 이렇게 햇빛이 많이 나오고 할 때, 이렇게 비도 오지 않을 때 이렇게 낙엽을 너무 많이 치워버리면 또 포피가 전부 다 어, 말라버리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유의를 하시고, 필이 큰 삼이 있는 낙엽이 벌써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쌓여 있다 그러면은 겨울에 눈이 와 오고 또 이렇게 보면 눈 속에 또 보면은 얼다가 보면은 낙엽이 이렇게 다져져서 봄에 이 새싹이 올라오는 데는 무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이 정도 낙엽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보면은 어, 이 침엽수, 아, 침엽수 말고 활엽수가 많은 곳, 이런 곳에는 활엽수를 많이 잘라 버렸습니다. 예. 뭐 물을 걸음에는 좋은지는 몰라도 이 너무 활엽수가 많으면 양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예, 나무들이 낮은 곳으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내리다가 보면은 낙엽이 이렇게 많이 쌓여버리면은 절대적으로 새순이 올라오는데 힘이 들고 또 이렇게 오월 유월에 정상적으로 이 삼대가 바로 서지 않는다는 것도 이 시간을 빌어 한번 얘기를 해 드리는 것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벌써 온도가 에, 어제도 영상 십칠 도였고 오늘 이렇게 지금 보면은 어, 구름이 많이 끼어 있고 바람이 이렇게 불고 해도 지금 온도가 영상 십오 도였습니다. 이제는 봄이 <laughs> 그렇게 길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게 지금 생강나무에 몽우리가 잡혀 있는데 이곳은 북향을 보는 곳이고 제일 늦게 이렇게 이제 피는데 아마 삼, 사일 정도 되면은 어 조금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곳은 이 생강꽃이 피었는데 아직 몽우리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가장 바쁜 시기인 것입니다. 이제 삼월 말, 말이 지나고 사월 한 중순이 넘어서면은 산밭에서 하는 일은 거진 다 끝이 납니다. 그래서 시파종은 늦어도 이렇게 봄에 파종을 하는 것은 사월 십일 안에는 다 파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햇빛이 좀 들어오는 곳에는 벌써 파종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오늘은 이렇게 올라와서 예정지를 이 년에 걸쳐 만들어 놓은 것을 곳에 낙엽을 다시 치우고 이렇게 시파종을 하는 것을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구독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지만은 화면으로는 이 색깔이 어떻게 나올런지는 몰라도 이 색깔이 거진 이래 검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검은색을. 그래서 이런 곳은 약간 비탈만 지면은 중간에 이렇게 생땅을 두고 다시 또 복토로 해서 이런 방법으로 해서 시파종을 이렇게 하시면은 충분하게 이 산삼들이 잘 자랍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땅이면은 어, 이 재탕을 몇 번이나 해도 괜찮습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이 산에 이 산이 생기고 아마 처음으로 아마 제가 이 땅에 이래 농사를 이 짓는 것이라 봐주시면 됩니다. 정말 좋지요. 예. 예, 그래서 이곳은 제가 요번에 이천이 년, 삼 년, 사 년, 삼 년에 걸쳐 이 장마의 호된 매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도와주지 않으면은 정말 농사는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laughs> 옛날에 이렇게 적당하게 비가 오고 뭐 비가 오지 않으면 임금이 기우제를 지낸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것은 우리가 자연으로 또 안 될 때도 있고 기후에 우리가 맞춰서 이렇게 같이 자연과 생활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것은 하늘에 맡기고 또 이렇게 어린 삶들이 자랄 수 있게 지금 모판에, 모판이 아닌 이 직파를 하는 것을, 시파종을 하는 것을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이제 곧 이 개갑을 했는 이 시들이, 예, 이 이리 벌어진 것이 있죠. 또 샌드위치처럼. 이제 요곳에서 에, 그동안 작년 어, 십일월 말에 제가 끄, 꺼내서 이렇게 영상 이 도와 한 사 도 사이에 냉장고, 그렇게 야채 타임의 영상 이렇게 냉동식인 건 아닙니다. 냉동식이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고개 이어 놓으면은 요렇게 약간 이렇게 벌어지면서 조금 있으면 한, 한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만 있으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촉이 딱 나옵니다. 볼펜심 같은 게. 그때 이제 심어도 되고, 지금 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자세히 보면은 지금 여러분 내가 화면에 이렇게 손가락을 대고 있는데 요게 이제 지금 보면은 촉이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죠. 예, 하얗게. 예, 요것이 바로 촉입니다. 요때 이렇게 파종을 하면은 실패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이야기를 했지만은 어, 개갑을 하지 않고 파종을 하게 되면은 빨라야 이 년, 이 년 만에 나오고 또 이 삼 년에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심으면은 이곳에 이 산에는 상당히 많은 다람쥐와 쥐가 있다는 것을 내가 몇 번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을 발견을 하면은 다 이 다람쥐와 청설모 이렇게 겨울잠을 자는 이 덜지들이, 생쥐들이 다 깨어 먹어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매번 이렇게 이야기를 했듯이, 예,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이 자연 그대로 개갑을 하지 않고 이 시파종을 해봤는데 짐승들에게 홀랑 다 뺏겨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요때 초기 나왔을 때 파종을 하면은 절대적으로 이, 이 덜지나 다람쥐가 생쥐가 깨어먹질 않습니다. 그래서 봄에 저는 파종을 하는 것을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또 산양삼 하시는 분들, 구독하시는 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갑한 삼들은 이렇게 봄에 이렇게 파종을 해도 충분하게 조금은 늦게 나옵니다만은 어, 새싹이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봄, <laughs> 봄에 이렇게 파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에는 어, 덜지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몰라서 그런데 다람쥐와 겨울잠을 자는 이 짐승들은 정말로 이 삼시를 발견하면은 다 깨어 먹어버립니다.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저는 뭐 제가 이게 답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경험으로 봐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대로 이렇게 개갑을 한 것을 냉장고에 비치해 놨다가 봄에 파종을 하시면은 요때 해동과 동시에 파종을 하시면은 가장 좋다고 하면 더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립니다. 자, 회원 여러분, 어, 이제 정신없이 이렇게 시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파종 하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또 제가 어, 다음 주 정도에 시간이 나면은 어, 저는 다 하지 않지만은 일부는 에, 인삼포처럼 이렇게 평지에 가까운 이렇게 에, 넓은 곳에는 한번 제가 어, 인삼처럼 어, 비가림을 한번 해볼 계산을 뚝을 싸서 배수로도 만들어 주고 해서 한번 어, 해볼 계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제가 사실 이, 이 삼들이 지금 삼 년을 맞이하는 것도 있고 사 년이 맞이하는 것도 있는데 정말 토양이 좋은데 사실은 지상부가 일찍이 사라졌습니다. 유월 초에 비가 너무 와서 한참 성장을 할 시기에 이 지상부가 사라지곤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지상부가 없으면은 절대적으로 뿌리가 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모든 것이 이렇게 탄소 동화작용을 해서 잎이 이렇게 햇빛을 받아서 뿌리가 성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회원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이 방송이 좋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